그래서 제가 사장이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변곡점적인 게 뭐가 있을까라고 얘기를 해보면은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떤 직원들이 이렇게 눈에 딱 들어오시나요?
어떠한 그 일을 할 때의 그 장애물과 허들, 뭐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해낸다는 거에 대한 믿음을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모신 분은 경영자로 성장한다는 것, 그로쓰 책의 저자시죠. 전 삼성SDI 조남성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 그로쓰 책은 저희가 그렇지 않아도 지난번에 그 책 이벤트도 해가지고 그때 제 기억으로는 이 책 선물 받고 싶다고 신청하신 분이 아마 1300명 이상이었던 걸로 기억되는데 10분 그 가운데 10분 선정해서 보내드렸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책 그리고 우리 조남성 대표님 대해서 정말 궁금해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모셨습니다. <laughs> 어떻게 우리 평범한 사람들, 아니 평범하진 않죠.
영광입니다. 예.
뭔가 그 사장으로 경영자로 성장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오늘 좀 잘 노하우 좀 풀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뭐 별 노하우가 없습니다만 그냥 평범한 얘기를 평범하게 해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그룹, 지금은 삼성하면은 세계 초일류 기업이고요. 한국의 가장 큰 대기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처음에 입사하셨을 때 그 당시 상황은 어땠습니까?
예, 제가 81년도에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바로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 당시는 이제 굉장히 경제 상황이 어려워가지고 입사하기가 힘들었는데 제가 이제 운 좋게 입사를 하고 군대를 갔습니다. 그래서 군대 생활을 2년 반 정도를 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삼성그룹에서 매달 사보를 보내줬어요.
네.
그래서 제 동기들은 이제 사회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할까 이제 고민하고 할 때 저한테는 상당히 이제 안정감을 줬다 그럴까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83년도에 들어서 이제 제가 6월 달에 제대를 했는데 앞으로 사회생활을 위해서 이제 많이 면접이라든가 이제 이렇게 입사 시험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때 이제 저도 다른 회사에 대한 거 궁금도 하고 또 덕분에 외출을 할 수가 있으니까 <laughs> 저도 나가서 이제 뭐 대우다, 현대다, 당시는 이제 금성이다 이런 데를 이렇게 시험을 봐서 운 좋게 다 합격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경기가 좋아졌기 때문에 어디를 갈까 이제 하다가 그래도 2년 반 동안 저한테 사보를 보내준 삼성의 의리를 지키는 게 도리가 아니겠느냐 해가지고 삼성에 들어왔는데 결과적으로 그 선택이 아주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 사보를, <laughs> 하여튼 뭔가 계속해서 인연을 이어나가는 게 이게 사실 사람 관계나 여러 가지 면에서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 그 삼성에 입사하셨을 때 이제 스물 몇 살이셨죠, 그러면?
27, 예.
일곱. 자, 입사하셨을 때 난 처음부터 뭐 사장이 되겠다, 최고의 어떤 경영자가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으셨나요?
아유, 전혀 없었죠. 뭐 제가 지금 뭐 가지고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신입사원 때 사진이 지금 기념으로 하나 있는데요.
네.
제가 쳐다봐도 저렇게 어벙할 수가 있나 하는 정도의 그런 어떤 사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입사원 때 뭐 사장이라는 거는 언감생심 생각을 못했고, 두 단계 직급 위는 내가 좀 이렇게 승진을 갖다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그 두 단계 직급이라는 것도 상당히 사실 단순한 생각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사원 위에 대리가 있고 과장이 있으면 제가 이제 과장 눈높이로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하면 대리 승진은 쉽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갔는데, 그 결과 이제 사장이 됐는데, 되돌아보면은 뭐 그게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목표였던 것도 같다.
음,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높게 목표를 잡는 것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음,
그런 의미도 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좀 주니어 시절에 다시 돌아가 본다면 긴 미래를 갖다 한번 계획을 세워보고 거기에 맞춰서 한 스텝씩 가면서 조금 조금씩 수정하고 이러는 과정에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후배분들에게는 그것도 같이 한번 좀 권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단계별 로드맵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얘기하는 건가요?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이제 뭔가 이렇게 되겠다, 무엇인가가 되겠다라고 목표를 설정했을 때는 필요한 여러 가지 스킬이라든가 지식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러한 것들을 맞춰서 공부해 나가는 게 거기에 포함되는 건가요?
그렇죠. 제가 이제 경험을 쭉 해보니까 신입사원 때부터 이제 경영자가 될 때까지 필요한 역량이 좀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입사원 때는 뭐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게 패기와 열정이겠죠.
음,
그래서 무엇이든지 한번 열심히 배우고 부딪혀보고 노력하고 그런 패기와 열정이 이제 중요한 것 같고, 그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주니어가 돼서 일을 열심히 하게 될 때는 실력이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말콤 글래드웰의 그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아웃라이어에. 그 1만 시간이라는 거는 주 52시간 근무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면은 4년이면 달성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4년 정도 근무가 됐을 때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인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열심히 실력을 키우는 게 이제 그 당시에는 중요한 것 같고, 그게 지나가면은 관리자가 되지 않습니까?
음,
뭐 그럼 조직이 있게 되면은 조직장은 자기의 성과가 아니고 조직원들의 성과의 합이 본인의 성과가 되니까 조직의 리더십 이런 부분이 이제 중요하게 되겠죠.
네, 음,
그 위로 이제 임원으로 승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임원은 이제 회사의 전략과 방향을 제시해서 어디로 가느냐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큰 부대가 방향 세팅을 잘못하면 오히려 돌아오는 게 훨씬 더 멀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 전략적 능력이 이제 중요해지고, CEO가 되면은 사상과 철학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단계별 필요 역량이 이제 있는데 그게 누적적으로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주니어 때 세워진다고 하면은 뭐 그런 어떤 직급별에 대한 어떤 목표를 가지고서 세워볼 수도 있고, 아니면 5년 내지 10년 단위를 끊어가지고 세워볼 수 있고, 그대로 인생이 되진 않겠습니다만은 세워보고 그걸 가면서 수정하는 거하고 그거 없이 닥치는 대로 사는 거는 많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관점에 대한 조언을 갖다 좀 해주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요즘 젊은 세대들, 젊은 세대가 아니라 한국인의 특성인 것 같기도 한데 좀 조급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내가 뭔가를 시작했을 때 꼭 뭐 직업이 아니더라도요. 뭔가를 투자 같은 경우도 그렇더라고요. 투자 시작을 하면은 벌써부터 내 주변에 들었던 어떤 성공한 사람들의 케이스를 떠올리면서 나도 저렇게 돼야지 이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현실은 괴리감이 어마어마한 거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좌절이나 아니면 실망감, 뭐 자포자기 이런 게 생기는데, 처음부터 어떤 그런 큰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단계 위의 목표를 하나씩 해나가는 게 정말 중요한 건가 보죠.
그렇습니다. 뭐, 지금 말씀하신 유사한 예가 저도 제 자식한테 들었는데요. 제 자식도 이제 30대 초반 정도가 됩니다. 직장 생활을 시작해서 저한테 이제 묻는 게, 아빠, 회사에서 빨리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 빨리가 들어가야 돼.
예. 라는 걸 갖다가 물어서 제가 거기에 대한 답을 뭐라고 했겠습니까?
<laughs> 모르죠. 제가 못 들었으니.
세상에 그런 길은 없더라.
아,
없다. 없다라고 얘기를 갖다가 해서 이제 주어진 직무를 갖다 열심히 하는 그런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제가 이제 현직 시절에 3, 4년 된 직원들하고 간담회를 하게 되면 그 친구들이 저한테 했었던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네.
사장님은 어학연수도 갔다 왔고요. MBA도 갔다 왔고 해외 법인 근무도 했고 저희들이 해보고 싶은 회사에서의 혜택을 다 누리셨는데 저희도 빨리 그런 걸 좀 해보고 싶습니다.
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얘기를 갖다 해요. 그럼 제가 이제 그 대답을 얘기를 합니다. 제가 입사를 83년도에, 81년도 좀 83년부터 근무를 했으니까요. 해서 어학연수를 일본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85년도에 갔습니다.
네.
그리고 MBA를 간 게 95년도에 갔으니까 10년 후에 갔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 법인을 2003년도에 갔으니까 그 후에 이제 다시 8년이죠. 그래서 제가 1985년 기준으로 보면 18년 후에 제가 이제 갔는데, 전체적으로 20여 년에 걸쳐서 그 세 가지에 대한 그 대리급들이 얘기하는 자기 개발을 이룰 수가 있었는데, 20년 근무를 하게 열심히 하게 되면 그런 기회가 오게 되는 거죠. 근데 2, 3년, 3, 4년 한 사람들이 그걸 다 하려고 한다는 자체가 무리한 욕심이고 세상이 그렇지 않다라는 걸 느끼면서 묵묵히 자기 소임을 최선을 다해서 거기서 일단 역량을 발휘해서 빛이 나면 그 다음 인생의 문이 열리게 돼 있는 게 제 경험으로는 인생의 법칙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거 정말 이렇게 한 그 탑에 서 보신 분들, 성공하신 분들의 말씀이 이렇게 그 말씀대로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과연 나에게도 그런 기회가 올까? 미래에 대한 불안감.
아, 예, 예.
그러나 사장님이 보시기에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기회들이 누구에게나 다 오는 건가요? 아니면 특정한 사람에게만 가는 거 아닐까? 이런 불안감이 있거든요.
저는 누구에게나 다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자신도 그런 어떤 인생의 기회가 온 부분을 제가 한번 회고해 보면 뭐 제 노력과 우연이 겹쳐진 결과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장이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떤 변곡점적인 게 뭐가 있을까라고 얘기를 해보면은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제가 품질 엔지니어로 근무를 해서 한 10년 정도가 지났을 때 제가 MBA를 가게 됐는데요. 그때 이제 계기는 10년 정도를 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전문성도 생긴 것 같고 또 생활도 이제 편안해지고 한 상황에서 그대로 계속 갈 수도 있었지만, 야, 내가 좀 더 울타리가 좁은데 뭔가 좀 더 이렇게 일을 제대로 잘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가지고 제가 상사를 찾아가서 인생 상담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한참 대화를 하다가 제가 좀 공부가 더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상사가 그런 기회에 있어서 좀 나오게 되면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얘기가 돼서 MBA를 가게 됐는데, 그거는 이제 제 의지에 있어서 그런 거를 뭔가 찾아가는 노력이 됐었던 거고, 또 이제 상사한테 진지하게 상담을 한 거죠.
음, 음.
부서를 옮기고 싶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됐고, 그거 갔다 오니까 어떤 변화가 저한테 오기 시작했냐면은 경영진단팀이라는 데로 제가 발령을 받았습니다.
아, 네.
경영진단팀은 이제 말하자면은 사회에서는 뭐 맥켄지 컨설팅, 보스턴 컨설팅 같이 이제 컨설팅을 갖다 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삼성그룹의 각 계열사를 사업을 들어가서 사업을 진단하고 문제점과 가야 될 전략 방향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이런 역할을 갖다 하는데, 뭐 엔지니어 출신으로 MBA를 다녀왔습니다만은 그거야 뭐 이론적으로 겉핥기식이고 얼마나 실전 경험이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가가지고 그 경영진단 업무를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음,
한 한 달 정도 근무를 이제 해서 그 문제점을 파악해가지고 대책 보고서를 쓰는데, 처음에 한 달 다녀와가지고 한 제 딴에는 한 100여 페이지 가까이 보고서를 썼는데, 그걸 취합해가지고 이제 메인 보고서가 올라가는데 메인 보고서에 제 보고서가 한 줄도 안 들어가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제가 얼마나 당혹스러웠는지, 아, 나는 능력이 안 되는구나, 라는 그런 좌절감을 느꼈는데, 선배가 넋두리 갖다 제가 했죠.
음,
아, 저 아무래도 시골에 내려가서 농사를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역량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선배가 본인은 사무실에서 확 뛰어내리고 싶었다는 거예요.
아, 다 그런 과정이 있었군요.
자살하고 싶었다는 충동. 예.
예.
근데 그 선배는 굉장히 베테랑이었거든요. 야, 저분이 나 같은 시절이 있었어? 그럼 나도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이제 돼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뭐 보고서 열심히 다른 것도 보고 뭐 했는데, <clears throat> 그 기간은 4년 정도 했는데요. 쉽게 얘기를 하면은, 한 달 후에 어떤 사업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겠다 그러면 제가 엉터리 얘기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사업을 맡고 있는 사업부장 내지는 사장님한테 요러요러한 사업에 대한 문제를 이렇게 저는 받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거를 같이 얘기를 해서 이제 토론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사업의 책임자가 맞다, 인정한다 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게 이제 보고를 할 수 있는 거죠. 엉뚱한 얘기를 쓸 수 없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생각해 보면은 그 사업을 들어가서 제가 한 달밖에 안 되는 그런 신참이 20년, 30년 그 사업만 하신 분한테 한 달 후에 들어가 가지고 시체말로 맞짱 뜨고 토론해 가지고 네 말이 맞다라는 얘기를 갖다가 얻어낸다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잠도 못 자고 고민도 많고 뭐 이런 상황에 대한 부분을 갖다 하면서 제가 사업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많이 이제 하게 됐습니다.
음.
그런 변화가 이제 돼서 다시 이제 복귀를 하니까 이제 좀 주니어에서 시니어가 돼서 임원이 돼서 사업을 맡게 됐는데 적자 사업을 맡게 됐어요.
<laughs> 처음부터 너무 시련을 <laughs> 줬군요, 회사에서.
예. 그래서 제가 하드디스크라는 사업을 처음에 맡았는데,
아, 그건 거의 한국에서 지금 사양산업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예, 맞습니다. 당시 이제 지금은 이제 전부 다 플래시 SSD로 이제 바뀌어서 그런 시대 추세에 맞췄고, 또 하드디스크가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만년 꼴찌 사업이었기 때문에 제가 맡고 4개월도 채 안 돼서 시게이트라는 회사에 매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시게이트에.
예. 또 당시에 지금 이제 뭐 후쿠시마 원전 사태가 난 일본의 동북부 지방에 쓰나미가 발생이 됐습니다.
네.
그쪽이 이제 완전 초토화가 됐는데 그 지역이 하드디스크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단지였어요.
음.
그 상황을 보면은 사업을 맡았는데 사업은 팔았고 SCM에 있어서에 대한 모든 공급 체인은 망가졌고, 이 상황에서 사업을 antitrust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 끝까지 정상 운영도 하라는 미션도 있고, 사업의 매각도 협조를 해야 되겠고, <laughs> 조직원들에 있어서에 대한 어떤 우왕좌왕하는 것도 제가 다독여야 됐고, 이런 상황으로서 굉장히 많은 걸 갖다가 고생하면서 이제 배웠어요. 그러면서 사업을 한다는 거에 대한 아주 쓴맛을 갖다 이제 제가 이제 많이 느낀 거죠.
아니, 지금 말씀하신 것만 보면은 우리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 뭐냐면 임원 승진해가지고 야, 여기서 한번 능력 펼쳐 이게 아니라 우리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듯이 여기 곧 없어질 부서에 <laughs> 뭐죠? 한직 발령 같은 느낌? 이런 게 빡 드는데요.
예, 예, 예. 한직 발령까지는 아니었겠지만 결과적으로 저한테 경영자가 될 성립이 되는가 안 되는가를 테스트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된 것 같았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제가 시체말로 죽기 살기로 해가지고 이제 그 사업에 대한 부분을 원만하게 마무리를 하고 한 상황에서 이제 뜻밖에도 그룹에서는 승진을 시켜서 그 다음에 사업부 배치를 했는데, 제 욕심은 말씀하신 것처럼 한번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좋은 사업부 가서 어깨 쫙 펴고 멋진 경영자가 돼보고 싶었는데 <laughs> 더 큰 적자 사업 맡아서 이것도 한번 해봐 이렇게 이제 된 상황이었어요.
<laughs> 그게 어디예요?
그게 LED 사업부였습니다.
아, LED.
예. LED 사업이 지금도 쉽지가 않은데, 그렇게 해서 이제 그때 또 이제 LED 사업을 갖다 하려니까 여러 가지가 어려움이 많아서 한마디로 제 고생을 표현하면은 불면증이 왔었습니다. 어떻게 사업을 정상화시킬까에 대한 부분이 너무 이제 고민이 많이 되고 이런 상황에서 그 기간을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제일모직 사장, 그때도 이제 편광필름이라는 사업이 이제 적자라서 그걸 흑자로 돌리는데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런 어떤 그 상황이 얘기가 길어졌습니다만은 제일 처음에 제가 안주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 뭔가 변화를 시도를 하니까 그게 물꼬가 돼서 또 다른 어떤 변화가 저한테 찾아오게 되는 상황이 됐고, 그걸 극복하면서 제가 이제 사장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일단 기회가 오기만을 기다려서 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가 뭔가 변화를 하기 위한 노력을 먼저 해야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먼저 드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회가 정말 화려하게 좋아 보이는 어떤 형태로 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위기가 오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기처럼 혹은 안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어떤 계기를 그걸 이제 기회로 만드신 거네요.
정확하게 지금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지금 말씀하신 것이, 예, 저는 성공의 실패가, 성공의 반대말이 실패가 아니고 안주라고 얘기를 갖다가 했는데요.
네.
실패라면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안주한 사람한테는 일어선다든가 뭐 변화한다든가 그런 의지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부분이 이제 처음에 기회를 갖다가 자기 스스로 만드는 데 있어서는 그 안주하지 않는 그런 자기의 마인드셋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말씀하신 것같이 멋진 기회가 오면 제일 좋겠습니다만 사실은 더 어려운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거니까 그런 기회에 대한 부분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계기가 되는 것 같고, 제가 그 과정을 통해서 느낀 거는 변화는 고통이죠. 근데 그 변화의 고통을 통해서 극복하면은 그 극복하는 거는 저한테 역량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거고, 그게 이제 편안한 시점이 되면 또 다른 큰 어떤 웨이브가 와가지고 저한테 고통을 주고, 그게 반복되면서 저 역량이 커지고 그런 것들이 쌓이면 제 자산이 되는 거고, 그게 제 경력에 대한 부분이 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갖다가 합니다. 예.
네. 그렇다면은 지금 사실 많은 직장인들 가운데서는 현실에 불만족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그것이 내가 일하고 있는 걸 안 알아줘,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자기 자신을 한계를 자꾸 짓게 만드는 이러한 직장인들이 그걸 깨고 경영자로 대표님처럼 이렇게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어떤 것들을 준비하는 게 필요할까요?
자기가 경영자가 되었다라고 한번 생각을 갖다가 먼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본인이 어떤 부서의 업무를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직장인으로서 월급 받고 그 일을 갖다가 하는 거에 대한 일, 그 다음에 내가 사장일 때 일을 하는 일 때 자세가 과연 같을까 다를까, 이런 거를 예를 제가 많이 들어볼 수 있습니다. 많이 모여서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이제 뭐 사장이 계시고 돌아가면서 이제 뭐 각 부서에서 발표를 갖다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많은 부서원들이 제가 이렇게 보면은 자기 발표 순서 되면 열심히 발표를 하고 그 발표 끝나면은 이제 자기 순서 지나갔으니까 한 템포 쉬고 다른 그 내용은 듣는 둥 마는 둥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고위급 임원들에서도 그런 부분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근데 내가 사장이라면, 아니면 내가 사장이 될 거라면 내 발표 끝나고 옆에 부서 얘기할 때 그게 남의 얘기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것도 중요한 참고니까.
그건 제가 다 듣고 제가 다 소화해야 될 얘기겠죠. 다시 얘기를 해가지고 내가 사장이라면 나는 이 일을 어떻게 하고 회사 일에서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갖다 내가 어떻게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다 달라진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 인식을 먼저 갖는다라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는 말씀하신 사장이 한꺼번에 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가 하는 일에서 제대로 잘해서 성과를 내고 거기서 낭중지추같이 뭔가 튀어난 어떤 그 업적과 성과와 재능을 갖다 보여주면 그 다음 기회가 열리게 되는 게 인생의 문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현재에 있어서 최대한 충실을 다해서 거기서 자기의 능력을 입증을 해라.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이 자기가 경영자가 되겠다고 하면은 인생이 경영자가 될 때까지의 로드맵을 단계별 로드맵을 하든 아니면 10년 단위, 5년 단위를 하든 그걸 그려보고 거기에 맞춰서 필요한 역량을 그때그때 준비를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전력 질주를 해라. 그러다 보면은 그 길이 분명히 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그렇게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현실적으로요. 우리 여러 가지 드라마라든가 이런 데서도 보면은 사내 정치라고 있지 않습니까?
사내 정치요.
예.
예.
그래서 보통 안 좋은 케이스로는 유능한 어떤 아래쪽 직원들이 상사에 가려서 그것이 상사의 것처럼 이렇게 보고가 된다든가 아니면 하여튼 여러 가지 자기 자신을 부각시키는 게 상당한 그 자기에게 그 기회가 오기까지는 이게 있지 않냐. 처음서부터 이게 우리는 어떤 이런 그 뭐랄까 경직된 조직 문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사장님의 입장이셨으니까 아래쪽에서 일하는 그런 말단 직원, 하여튼 능력이 있는 직원들 혹은 사장의 눈에 드는 직원들, 어떤 직원들이 이렇게 눈에 딱 들어오시나요?
<clears throat> 어떤 직원하고 뭐 임원하고 사실 다 마찬가지일 텐데요. 뭐, 저는 크게 이제 세 가지를 봅니다. 하나는 그 일을 어떤 주제나 일에 대한 부분을 나름대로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고 문제와 가야 될 방향에 대한 부분을 제시하는가.
음,
이 친구가 말하는 게 일에 있어서 본질을 터치하고 있다. 가야 될 방면에 있어서 분명한 어떤 목표의식이 있다.
아,
이런 어떤 부분이 첫 번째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이 친구한테 이 일을 맡기면 이 친구는 이 일을 해낼 거야.
음,
시킨 일을 갖다 하는 게 아니고 해내는, 응? 어떠한 그 일을 할 때의 그 장애물과 허들, 뭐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해낸다는 거에 대한 믿음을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세 번째는 로열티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로열티는 뭐 조폭의 로열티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회사와 조직과 조직원들, 사람을 사랑하는 로열티, 즉 마음에 있어서의 중심이 회사를 위해서 바른 사람이 돼 있어서 이 친구는 평생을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믿을 수 있는 그런 부분, 요 세 가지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바른 마음을 가지고 일에 있어서의 전문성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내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으면 주니어에서 사장까지 올라가는데 뭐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그런 세 가지 조건, 나는 거기에 몇 개가 해당하는가를 한번 스스로 잘 그 평가를 해봐야 되겠네요.
네, 예.
예, 그래서 부족한 점이 있다면 또 채워야 될 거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